여기 크게 이제 세 단락으로 나뉘는데 내용은 똑같습니다. 우리가 A, B, C, D, E, F, H, I, J 아홉 번 나온다 그랬잖아요. 공을 설명하는데 이거 이제 한문이 익숙하지 않으니까 이걸 보면은 한자 때문에 일단 막히고, 두 번째는 이 해석 때문에 막히는데 내용은 참 단순한 거예요. <laughs> 제가 여러 번 설명드린 것처럼 이게 죽비를 가지고 설명드린 거 똑같은 거예요. 다만 이 용어를 이쪽 측면에서 설명했다, 이쪽에서 설명했다, 위에서 설명했다, 밑에서 설명했다, 왼쪽에서 설명했다, 오른쪽에서 설명했다, 그거 차이밖에 없어요. 근데 같은 이치를 설명하면서 이렇게 다양하게, 그것도 쉬운 한자로 이천육백 년 전에 이십 대 중후반의 젊은이가 이 글을 썼는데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거잖아요. 여기 뭐 한자, 어려운 한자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게 아니 제 말이 거짓말이 아니고 뭐 요것 좀 어렵나? 나머지는 다 아시는 한자잖아. 한자 보면은. 다만 이제 여기에 이게 쉬운 한자인데 그게 한자끼리 조합에 대해서 한문이 되니까 한문을 우리가 해독을 못할 뿐이잖아요. 한자는 다 아는 거잖아. 한자하고 한문은 다르잖아요. 영어 단어하고 영어 문장이 다르듯이 영어 단어 많이 한다고 영어 잘하는 게 아니잖아요. 영어 단어는 사전에서 찾으면 돼요. 모르는 단어 나오면은. 다만 영어 문장의 구조를 파악하는 게 중요한 것처럼, 그럼 이 한문도 우리가 문장의 구조만 알면은 한자는 사전 찾으면 돼요. 한자 그 누가 다 알아요? 저도 몰라요. 저도 모르는 단어 많아, 책 보면은. 우리나라 뭐 유명한 작가가 쓴 소설책 봐도 모르는 단어 한 페이지 한두 개씩 나오잖아요. 그, 그거는 거의 뭐 사전 안 찾고 그냥 대충 앞뒤 문맥을 보고 파악하고 넘어가잖아요. 그건 우리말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독해력 능력이 있으니까 넘어가지만, 외국어는 우리가 이제 그런 실력이 약해서 그게 안 돼서 그렇다 뿐이지 맥락은 똑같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게 어려운 게 아니고 사실은 같은 걸 이래저래 이래 뭐 찌짐고 딱 뭐 이래 하는 건데 한번 보, 보겠습니다. 앞에 지난 시간 칠 번에 설명을 하고 또 말을 이어서 소위 연자는 뭐 여러 번 나왔죠. 하적이란 말하고 같습니다. 왜 그런데, 왜 그런데, 뭐 때문에 그러냐. 소위 연, 소위 연은 까닭이 뭐냐 이 말이죠. 소위가 본래 까닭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 네가 이렇게 온 소위가 뭐냐? 네가 이런 말을 하는 소위가 뭐냐? 이런 말 우리 뭐 지금도 하고 있잖아요. 그 까닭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한번 볼게요. 부는 말을 시작할 때, 우리도 처음 말을 시작할 때 연사가 곧바로 본론에 안 들어가잖아요. 음, 그, 그러니까 뭐 이러듯이 그런 말이에요. 이거 부가. 사실은 번역 안 해도 되는 건데, 그냥 우리가 번역을 굳이 하려면은 뭐 물어 대저 이렇게 하는 거죠. 유, 있음이란 뜻이죠. 있음. 약진유. 있음이 진짜 있음이라면 이 죽비가 불변 썩지 않고 항상 있는 거라면은 유자상유, 있음은 스스로 항상 있어야 된다. 이 죽비는 썩지 않고 몇백 년 뒤에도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몇백 년까지 살아 있습니까? 죽비가. 여기 가만 놔둬도 스스로 지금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속으로 이게 상하고 있잖아요. 흩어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 어찌, 대, 기다리다, 인, 연이죠. 인과 연의 결합을 기다린 이후에 유 있겠느냐. 이 있음이라는 게 진짜 변함없이 있는 거라면은 인과 연의 결합을 기다릴 필요가 없다 이 말이죠. 인과 연의 결합을 기다리는 있음은 진짜 있음이 아니고 일시적으로 있는 거고, 그런 걸 우리는 가유라고 하고, 그 무도 마찬가지겠네요. 이 공간이 지금 비어 있잖아요. 이 없음이 진짜 없음이라면은 이 죽비가 한 백 년 뒤에 삭아서 없어졌다 칩시다. 그때 사람이 어 여기 죽비가 있었는데 죽비가 없어졌네 할 때 그 무잖아. 없는 거는 무니까. 그 죽비가 본래부터 없는 거라면은 죽비가 있은 다음에 없어질 필요가 없잖아요. 아, 처음부터 없어야지. 그 말입니다. 이게. 피는 비, 예를 들면 이 말이잖아요. 비, 비유하다. 비유하자면은 피는 그것이 진무, 옆에 진유가 나왔으니까 진무, 참된 없음이, 무자상무, 없음이 스스로 없는 것이라면은 말은 똑같잖아요. 기대 연이 후무야. 어찌 인과 연의 결합을 기다린 다음에 없겠느냐. 인과 연의 결합을 기다린 다음에 없어진다는 것은 이 죽비를 만든 인과 연이 시효가 다 소멸되면 이것도 사라지겠죠. 지금은 이게 시효가 남아있으니까 살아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런 게 아니고 본래 없는 거라면은 이 인과 연이 끝날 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는데, 그렇게 기다린 다음에 없어지는 없음이라면은 참된 없음이 아니다 이 말이죠. 이게 두 구절은 그 말입니다. 그 뭐 여기 어려운 말이 어디 있어요? <laughs> 없잖아. 다만 이제 한, 한문 문장 구조를 이제 몰라서 그런데, 저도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단어 한문 보면 다 몰라요. 모르는 거 사전 찾아보고 연구 좀 하고 해야 돼요. 왜냐면은 한문은 우리말하고 달라가지고 압축어잖아.
압축하고 뜻이 한 단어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무거울 중자 쓰면은 이거 뜻이 몇백 가지잖아요. 이게 동사의 위치에 쓰면은 상대방한테 스트레스 주다 이 말이에요. 이게 예를 들어서 목적어의 위치에 있으면은 그냥 무게예요. 중량. 상대방한테 중량을 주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스트레스 주다 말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어디에 서 있느냐에 따라 뜻이 달라. 또 이게 중국에는 발음이 두 개예요. 우리는 그냥 무거울 중이잖아. 이게 또 중복하다 뜻도 있거든요. 그때는 중국 발음은 총이라 총. 우리식으로 무겁다면 종이에요. 이 총자를 쓰면은 니 다시 한번 좀 전에 이야기한 거 다시 한번 이야기해봐라. 你重复一遍.刚才你说的我听不到.请你重复一遍 그래요. 방금 네 설명한 건데 제대로 못 들었다. 다시 한번 설명해라 할 때 이 총자를 써. 그러면 되풀이하다 뜻이에요. 우리도 되풀이하다 뜻 있잖아요. 중복하다. 그럼 요 종자로 발음하면 무겁다 뜻이거든. 그 예를 들어서 아 그거 되게 무거워 할 때 무거울 중. 우리는 무거울 중자만 있잖아요. 우리 발음에는. 중국에는 두 가지 발음이 총종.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런 한문 문장을 보면 한자는 안 어려운데 그 한자로 구성된 한문을 우리가 구조를 파악을 못하니까 어렵죠. 그 구조만 알면은 한자는 다 아는 사람 없어요. 한자가 한 오, 오만 오천 자가 되는데 그 중국 사람도 다 몰라요. <laughs> 한자는 아시겠지만 발음이 한 단어마다 다 다르잖아. 우리는 자음 모음 결합하면은 무수한 발음을 다 만들어내지만 중국은 그게 아니에요. 오만 오천 자 발음이 다 달라요. 성조도 다 달라. 그 이런 구조만 알면 돼요. 영어도 마찬가지잖아요. 영어 사실 뭐 영어라고 통상 배우면 이제 문장 구조면 주어, 동사, 목적어, 장소, 시간 이런 구조잖아. 나는 어제 그 사람을 만났다. 여기서 이 영어를 하면 I met him here yesterday. 이런 구조만 알면은 문장을 만들어내잖아요. 듣고 안 듣고는 그 다음 문제고, 영작을 할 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다, 단어를 다 한다 치면 이 목탁 다 한다 치면 야, 이 목탁 무겁고 아름답고 하면 이 영작을 할 수가 있다고. 왜냐하면 주동문, 장소, 시간 이런 구조로 넣으면 되니까. 우리말은 목탁이 여기 있다, 여기에 목탁이 있다 다 가능하지만 영어는 그게 잘 안 돼. 주어, 동사, 목적어, 장소, 시간 무조건 이걸 맞춰줘야 돼요, 대개. 근데 한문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앞에 오느냐 뒤에 가느냐에 따라서 뜻이 달라져요. 그게 우리는 어릴 때부터 우리 한국어에는 그런 언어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한테 익숙하지 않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티베트를 처음 배울 때 가니까 티베트 단어 알고 문장 구조를 파악하니까 되게 쉽게 빨리 배웠어요. 그래서 티베트로 논문을 썼거든요. 중국어보다 더 빨리 썼어요. 왜? 단어는 사전 찾으면 돼요. 그 단어가 예를 들어서 teach라는 게 가르치다도 있고 뭐 지시하다, 지도하다 이런 가지가 있는데 그 적절한 문장에 맞는 어감이냐 아니냐 이 차이는 좀 있겠지만 그러나 전체적으로 뜻은 통하게 문장을 쓸 수가 있다고. 단어 몰라도 돼요. 사전 찾아보면 넣으면 돼. 외국인인 우리가 그 어떤 외국어의 단어를 어떻게 다 알겠어요? 불가능해요. 그 문장 구조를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 우리나라 이제 한문 교육이나 이런 거는 문장 구조는 별로 설명을 안 하잖아. 그런 것 때문에 그래요. 그럼 이 문장 구조를 보면 앞뒤가 똑같잖아. 똑같은데 단어만 다르잖아. 진무, 진유, 이건 똑같고 유, 무, 요거 유, 무, 요거는 뭐 무, 유, 뭐, 뭐가 차이가 있어요? 같은 말을 딱 단어만 유와 무를 딱 바꿔놓은 거죠. 그래서 야, 이게 진짜 있는 거라면은 스스로 항상 있어야지 섞지 않고 왜 인과 연의 결합을 기다린 다음에 있겠느냐. 그러니까 이게 진짜 있는 게 아니지 않느냐 이 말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 아들이 한 명 있다면은 아버지하고 엄마가 없어도 아들이 있어야 이게 있는 거라고. 근데 아버지하고 엄마가 있어야 태어나고 얘도 한 많이 살아봐야 백 년 지나면 사라지잖아요. <laughs> 그럼 이런 건 있는 게 아니라 임시로 있는 거라고. 그 말이. 없는 것도 마찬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아, 이거는 진짜로 있는 거고 이거는 진짜로 없는 거라고 착각을 한다고. 물론 여기서 말하는 거는 불교 교리상 있음과 없음이에요. 법률 용어하고 또 그렇게 착각하시면 안 돼. <laughs> 그럼 요거 이해가 됐죠? 그럼 요 문장을 계속 되풀이한 거예요, 요거는. 볼게요. 만약에 유가 스스로 있는 것이 불능은 캔낫이잖아. 스스로 있을 수가 없으면. 그리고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사실 설명을 안 했어요. 대연이 후유자, 인연을 기다린 다음에 있는 것이라면. 이 죽비를 예를 들면은 죽비는 사람의 노력과 대나무와 이 불에 굽는 기술, 뭐 빼빠질하고 뭐 또 칠하고 하겠죠. 이 글자도 새겨놨으니까 새기고 요런 게 다 결합해서 이걸 통칭 우리는 인과 연이라 하잖아요. 인과 연이 결합해서 이 죽비가 딱 나왔단 말이에요. 이런 걸, 이런 인과 연의 결합을 기다릴 필요가 없어야 이 죽비가 진짜로 있는 거라고. 그런데 그런 인과 연이 결합이 돼야 죽비가 나온다는 거는 이 죽비는 항상 본래부터 존재하는 게 아니다. 언젠가는 사라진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뭡니까? 고, 그래서 지 알 수 있다. 유, 있다는 것은 비진유, 참되게 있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다.
여기도 유, 진유. 통상 유, 비, 진유 이 네 글자만 딱 주고 해석해보라 그러면은 각양각색으로 해석합니다. <laughs> 그건 해석을 할 수가 없어요. 왜? 문장 속에서 봐야 정확하게 하잖아요. 그럼 이거 네 자 딱 주고 야 번역해봐. 네 번역 이것도 못해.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잘못된 거예요. 문장 속에서 딱 보면 이게 이해가 되잖아. 근데 요거 네 자만 딱 대가 딱 주고 그거 해석 못한다고 아니 뭐 공부 뭐 박사 받았다더니 별거 아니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잘못된 거라. 아무리 우 박사가 아니라 우 박사라도 <laughs> 네 자만 딱 떼놓고 뭐 해석을 못해요. <laughs> 왜? 말이라는 건 그 맥락 속에서 이해를 해야 그게 진짜 제대로 이해한 거지. 그래서 우리가 절에 가면은 주련 있잖아요. 주련 해석하기 힘들죠. 그거 당연합니다. 절에서 오랫동안 사신 분들도 이렇게 물어보면 잘 해석을 못해요. 경전에 있는 걸 이렇게 떼와서 써놓은 것도 있고, 어떤 거는 이제 쓰는 분이 창작해서 쓰는 것도 있잖아. 이치를 가지고 이해를 한 다음에 자기식의 언어로 풀어놓은 게 있으니까. 그, 그거는 그 맥락을 알아야 제대로 이해하는 거예요. 저 절에 갈 때마다 주련은 다 봐요. 제가 볼 때 주련이 제일 좋은 주련이 그 봉암사 그 동당인가? 거기 주련이 참 좋더라고요. 참 잘, 운은 안 맞아. 주련은 운자는 안 맞아도 돼요. 참 잘 써, 내용이. 이거 누가 썼는지 모르겠다 싶었는데 참 좋아요. 어쨌든 그런 주련도 보면 잘 이해가 안 되는 게 당연합니다. 그거 가지고 아, 나는 안 돼 이렇게 생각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중국 애들도 잘 못해요. <laughs> 중국 애들한테 이거 주면은 그렇게 우리처럼 우리가 고민하듯이 그 사람들 고민합니다. 자기 나라 말인데도 그래요. 왜? 천육백 년 전이면 우리 천육백 년 전에 신라시대 말 이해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 당연합니다. 그거 당연. 그거 가지고 야 너그 나라 모국어인데 왜 몰라 이러면 그래 말하는 사람이 이거 무식한 사람이라.
선생님, 뭐, 봉암사 주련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어요?
근데 다음에 제가, 제가 찾아오고 있으면 소개해 드릴게요. 그 내용이 좋아요. 만내란 표현이 나와요. 만내. 이게 내자는 풀, 풀피리 내자잖아. 통상 이게 이제 이 말도 장자에서 나온 말인데, 그 장자를 읽어본 사람은 알아요. 장자 제물론 편에 나온 말이에요. 천래, 만래 이런 말이 있어요. 천래는 그냥 인위적으로 인내, 사람이 인위적으로 내는 소리예요. 만내라는 거는 자연스럽게 나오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건 깨달음의 소리라. 이제 그 이런 내용을 적어놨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사실은 동양의 한자나 동양 문화를 제대로 하려면 사실은 한문을 알아야 돼요. 서양 문화를 제대로 하려면 우리가 라틴어를 알아야 되는데, 음, 우리 뭐 라틴어는 뭐 저도 공부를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어쨌든 한문을 알면은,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노자나 장자나 이런 것도 읽었고 유교, 유가경전, 논어, 맹자 정도만 읽어도, 혹은 이제 많이 이 시경, 저 주련에 많이 인용하는 한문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주역이나 주역 계사전, 시경, 서경에 나오는 걸 많이 인용을 해놨거든요. 그런 것만 알아도 정확하게 알죠. 아, 이게 뭐 뜻, 대신에 시경이나 서경의 말을 인용해도 그 말은 절에 있는 주련에 붙어 있다면 불교적으로 해석을 해줘야죠. 그걸 그대로 유가경전대로 해석해주면 안 맞잖아요. 그런 겁니다. 자, 여기 이제 여기 딱 나오잖아요. 유비진유, 있음이 진짜 있음이 아닌 이유를 알았죠. 유가 비진유라면은 수유, 이때 수는 비록 뭐뭐라도 뜻이에요. 비록 있더라도 불가위지유이, 있다고 말할 수 없다. 이제 이해되시죠? 내 아들이 여기 있다고 해서 이거 영원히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도 가지만 내 아들도 가요. <laughs> 왜? 아버지, 어머니, 가족이라는 이런 인과 연의 결합으로 태어난 이런 존재를 유위법이라 그랬죠. 유위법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금강경 제일 마지막에 뭐라고 나옵니까? 일체 유위법은 여몽환포용, 여로영여전, 응작여시관. 모든 인과 연의 결합으로 나타난 현상이나 존재는 여로영여전이 이슬과 같고, 전, 전자는 이거 번개 번득하는 거예요. 전기가, 옛날에 전기가 있습니까? <laughs> 그걸 전기를 해석하면 되고, 번개 번쩍하고 사라지잖아요. 번개와 같고. 그 여로영여전, 그리고 또 그 뭐고, 어, 여몽환포용 하면 몽자는 꿈, 환은 뭡니까? 환상, 포는 뭡니까? 물방울포. 바다에서 바닷물이 쫙 밀려왔다 거품이 생겼다 밀려가면 사라지잖아요. 그 여몽환포용 여로영여전 하니까 응작 마땅히 여시관, 이처럼 사물을 보라 이 말이죠. 그거잖아요. 일체유위법. 이 말이 다 그 말을 설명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까지는 됐죠.